회센터, 후포리, 그 유명한. 자, 요거는 100%의 수율이 아주 그냥 단단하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 18만원 정도. 이게 소비자 단가인가요, 사장님? 금액이에요. 여기는 이제 대부분 키로로 안 팔고 마리당으로 파신다네요. 아, 그래요? 요즘은 이제 그 금어기라서 대게는 다 끝났고요. 이제 대부분 다 이제 러시아산 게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대중소 뭐 이런 식인가요?
네, 맞아요.
아,
여기가 이제 경매를 마리당으로 하다 보니까 마리당으로 다 팔아요.
그렇군. 마리당으로. 그러면은, 여기 10이라고 적혀 있고, 여기 12, 14, 가격 10만원, 12, 14, 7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가격입니다. 네, 네,
판매되는 가격인가요?
네.
아, 비싼 거예요? 싼 거예요? 어땠어요? 요즘 시세가?
지금 뭐 크게 비싸지도 않고 뭐 보통 중간 정도 보시면 돼요.
중간 정도 아직은.
네네. 네.
홍게는 어떻게 붉은 대게죠? 35,000원?
홍게는 네, 10,000원짜리부터 50,000원까지.
아, 수율에 따라서 이제 가격 차이가 사이즈에 따라서 괜찮은가요?
사이즈에 따라서.
수율은 요즘?
네, 요즘 수율은 다 좋아요.
아, 그래요? 여기가 지금 위치가 어딘가요?
네?
위치가 어딘가요?
여기 울진입니다.
울진, 후포, 대게 그 회센터.
울진 후포입니다. 후포. 네네.
여기는 원조 마을이네요. 울진대게. 네, 여기서 하나 찍어드릴까요? <laughs> 여기는 키로로 파는 게 아니고 대부분 이게 경매로 이제 낙찰되다 보니까 마리당으로 이렇게 파는 그 시세인 것 같아요. 여기는 보면 숫자가 보면은 12만 원 가격이에요.
네, 가격이 네, 10만 원, 5만 원, 6만 원짜리도 있고.
그렇군요.
네.
여기 3만 원이면은 수율은 한 몇 프로 정도?
수율은 요즘 100% 다 나와요.
아, 요즘 괜찮습니까? 먹어도?
아주 좋아요.
아주 좋아요.
그럼 한 배가 30척인데 한 두세 배만 좋아요.
네네네. 아, 그래요?
그것만 사는 거예요.
여기다가? 뭐 가격도 이렇게 오시는 분들 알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한마음 대게수산입니다. 여기는 건물이 굉장히 커요. 여기는 대게 쿡이라고, 여기는 직접 이렇게 쪄서, 드리는 것 같아요. 잠깐 찍어도 될까요? 자, 여기는 이게 뭐예요? 지금 대게인가 홍게인가요?
대게랑 홍게랑 섞여 있어요.
섞여 있네요.
네. 네.
그럼 사장님 같으면은, 러시아 거하고 국산 홍게하고 대게하고 어떤 걸 권장하고 싶으세요?
네. 네네네. 네.
만약에 소비자한테 권한다면.
보통 좀 달달한 맛 좋아하시면은 홍게가 단맛은 좀 더 강해요.
네. 아, 홍게가.
네, 달달한 맛. 그러니까 게들이 이제 살이 꽉 차면 찰수록 살이 이래 살수록 이제 조금 싱겁죠.
네. 싱거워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다리살이 이렇게 막 단맛 짠맛이 거의 강하진 않아요, 얘들은.
그런가요?
네, 얘들은 이제 달달한 맛도 있고 좀 짭짤한 맛도 있고.
네. 지금 먹을 철은 홍게를 더 추천하고 싶은 거죠.
그렇죠.
대게보다는.
여기는 이제 후포항은 이제 홍게가 더 유명하죠.
아, 그렇습니까?
예, 얘들은 이제 도시 어디 나가도 있는 거고, 네.
네.
아니면은 이제 후포항 오시면은 이제 홍게가 유명하기 때문에 홍게도 많이 드세요.
뭐 대충 12만 원 정도 형성이 돼 있는데요.
네, 요거는 이제 큰 거예요.
이거를 큰 거에 한 몇 킬로 정도 12만 원,
사이즈가 많이 큰 거. 보통 요런 사이즈가 한 1kg 한 500 정도.
1kg 500. 그러니까 큰 거를 한번 좀 이렇게,
네, 큰 거. 요런 크기.
자, 제 주먹을 한번 보시면은, 자, 비교되시죠?
네.
여기 크기에 따라서 몇 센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요거는 한 10cm 이상이죠.
10cm.
10cm.
자, 지방으로 이렇게 구입한 손님들한테 택배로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네.
와, 엄청난 삼치네요. 이야, 한 뼘 정도. 아, 이거 되게 조그마네. 아, 근데 70%도, 네.
날씨가 더우니까 수율이 좀 떨어지지.
70%면 그냥 먹을만 하죠.
아이고, 뭐 하죠.
네.
그 다리에는 살이 많이 있는데, 몸,
네. 아, 몸이 좀 부족해요. 몸에 있는 살이 전부 다 다리 쪽으로 가네요.
다리에는 살 많이,
아, 다리는 한 70% 정도 된다 그러니까,
실보다는 어서 먹으면 해.
먹을만 하다고 선장님이 또 이렇게 그러신다.
예?
<laughs> 네.
먹으면 해요.
근데 요즘 뭐 이제 겨울 이제 비수기다 보니까, 아, 뭐 이렇게,
예. 날씨 더우면은 또 기철이 아니잖아요.
아, 계절이 아니죠, 지금.
한겨울 돼야 개철.
이게 저 금어기가 따로 있죠?
7월달, 8월달, 두 달.
아, 7월달 두 달. 이거는 좀 대게에 비해서 굉장히 좀 많이 잡히는 모양이네요.
대개는 5월달인데 한 4월달 되면 끝나요.
이게 잘 갖고 아저씨요. 저 가지고 택배 보내서 애들도 먹고 식구도 먹고 하고로.
네? 이게 몇 마리 정도 올라가 있어요?
아까 이 맛이 더 얹었거든요. 아저씨 기기 안에 이거 자 이래가지고 5만 원 가져가서
아, 이거 갖고 가면은,
택배 다 붙여줘. 주소만 적어 놓으면 예, 박스에 이어가지고 지금 오늘 가져가시려고.
아, 택배로 보내죠. 아니, 지금 가려고 하는 거예요. 예.
그럼 정답에 져가지고 놔놨다가 박스 제역답에 인지 져가지고 놔놨다가 정답에 갈 때 가져가시면 돼요.
예? 예. 아, 갈 때 가져가면 돼요?
예예.
이것은 안 상해요?
안상에 쪄가지고 나누면. 아니 오늘은 위에다가 내가 몸이가 좀 피로해가지고 비오는
예.
안 살려고 그러다가 지금 할머니가 이렇게 또 늦은 시간까지
예, 예. 아이고, 먹고 먹고 재료 싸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계셔가지고,
예, 이번에 다리가 저가지고 바빴어요.
예. 한 마리만 더 줘요.
그거는 좀 짧고.
예? 이거?
예, 예. 그건 짠 거고.
아이고, 짠 거, 어떤 게, 그러니까 요거 수율이 어떤 게 좋은 거예요, 할머니?
수비는 이거 줄거야.
틀려요?
예, 수비는 이건 저런 게고, 요런 거 수비도 좀 짜라.
약하다. 짜다.
예, 예. 이건 좀 싸고, 이거는 굵고 그렇잖아요.
그래요?
예.
어디에 찌는 데가 따로 있어요?
예, 찌는 데가 한미가 이거는요.
네.
아까 처진 안 해요. 다리가 얼마만큼
네? <laughs>
내 이 20마리 좀. 이모님 와보세요. 와서 좀 해줬어. 야?
이건 되게 크다.
이모님 이런 거 있습니다. 구경 좀 해주세요. 이렇게 5만 원입니다.
아, 여기서 찌시는구나.
이거 왔으면 왔는데요, 아줌마.
이 아저씨인겨 손님이.
예. 네.
잘 쪄주세요, 잘 쪄주세요.
예.
할머니가 혼자 계셔가지고.
이 돈을 참.
저 이거 턱에 붙인단다.
개값을 받, 어?
턱에 붙인단다.
흑배 붙인다고 가져가시려고.
아니요, 아니요, 내가 갈 거예요. 네, 지금 가는 길이라서.
예, 예. 자, 한번 개값은 받아는겨.
괜찮을까요?
개값만 주시고.
개값 받아가세요.
예, 예.
예.
저기, 뭐야, 계좌번호. 계좌번호.
계좌번호요.
예, 몇 분 정도 걸려요? 30분. 자, 지금 홍게가 수율이 약 한, 예, 한 80%, 70%에서 80% 정도 된다 그러니까요.
사진 찍으려고.
자, 할머니가
예, 미안합니다.
여기 찌는데 독점인가 보네.
어?
<laughs> 독점인가 봐요. <laughs> 어?
할매 찍으면 하려고. 늙어 빠지게 찍으면 하려고.
아? 아이, 뭐. 이렇게 30분 정도 찌면 맛있는 대게가 완성입니다.
식당 가서 뵙습니다.
아, 요거는 수율이 좀 괜찮은 모양이네.
해보잖아, 보세요.
맞아, 해봐니까.
아직 살아있나 봐요.
예.
그래서 맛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물 빼야 돼요?
물 뺀다. 이거 짠물 빼.
아, 짠물 빼야 되는구나.
그 시간 되면 못 빨리 못 들어.
아,
못 먹으면 안 되죠. 낮에 1,000원. 근데 나중에도 있죠. 혼자 이게요.
네. 아, 다 이게예요?
예, 혼자다.
피지?
이기다, 이거.
어, 아, 다,
그러니까 뭐, 이거 이만큼 사고 뭐, 10만 원, 8만 원 뭐 이러지.
어.
한 마리 이게 뭐 10,000원짜리가 되는데, 이게 8만 원, 이거 뭐지.
뭐 그냥 알고 먹는 거죠, 뭐.
예?
<laughs> 알고 먹는 거,
근데 이거 모르고 먹는 건 괜찮지만, 우리 같은 사람은 이거 저도 안 먹잖아.
음.
내가 가져가서 벌써 다 가져갔지, 내가.
아, 이게 저쪽 판매하는 게 다 저런 거예요?
나는 내 먹을 거 5마리 저. 여기 요 공장 들어가잖아요.
예.
주시, 이거 개공장.
아, 개공장이에요? 아, 저기서 뭐예요? 개공장이면?
고기 추리고, 이제 학내는 이제 맛살 같은데, 학내는 거.
아, 아, 저런 거 가지고 나중에 이제 골라가지고 추려서 B급을.
예. 대부분 이게 비싸서 되는 게 한 마리 좀 좋아 보면 4만 원, 5만 원이죠.
그쵸.
이거는 생각도 말아야지. <laughs>
<laughs>